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키런 킹덤 전설의 고대 왕국. 그럼 바로 Let's go! 자, 저번에 이어서 또 시작해봐야겠죠? 뚝딱대 잠깐. 자, 여기 나무까지 좀 치워주고요. 그리고 요런데 확장을 해주면 좋겠죠? 아, 일꾼이 두 명밖에 없구나. 음, 일꾼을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오 분 정도 걸리니까 여기서 완료된 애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완료하고 요 녀석을 완료했으니까 이제 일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각설탕 채석장, 채석장에서 이제 각설탕을 만들어주고요. 퀘스트 완료. 잼가게 설치하기. 음, 바로 옆에다 설치해주면 되겠죠? 요렇게 건설하기. 이것도 오 분이네요. 요건 일 분 삼십 초짜리네요. 만들어지는데. 다 만들어졌으면 또 제작 제작. 잡초 같은 건 제거를 해서 깨끗한 왕국을.
최고의 왕국이야.
그렇지, 여기가 최고다. 잡초가 은근히 많네. 다 제거를 해줘야겠죠? 자, 이벤트. 음, 월드 탐험을 했더니 이렇게 보상을 또 주고요. 그리고 일 레벨 달성했더니 영광의 쿠키 뭐 어쩌고저쩌고 좋네요.
이번에도 늦었군요. 다크초
다크초코 쿠키.
나 참, 독버섯맛 쿠키보다 느리면 어쩌자는 거야? 빨리빨리 다니란 말이야.
나, 빨.
느리다는 뜻이라.
<laughs> 와, 다크초코 쿠키 멋있다.
알겠다.
다 각자 맡으신 곳에 가주시면 될 것 같군요.
자, 이렇게 스토리를 대충 보면 수정을 또 줬네요.
모두 출발하세요. 이번에도 늦었군요.
나
스토리 또 볼 필요는 없죠.
각자 맡으신 곳에 가주시면 될 것 같군요.
어, 이것도 스토리 깨면은 이렇게 보상을 계속 주네요.
모두 출발하세요.
왕국 레벨업 팔 레벨이 됐습니다. 드디어 왕국 레벨업 팔 레벨입니다. 자, 요게 필요하죠. 요게 곡괭이가. 이젠 곡괭이를 좀 만들어 줘야겠죠. 아, 곡괭이는 저 각설탕인가? 저 얼음인가? 저게 필요하네요. 요것도 와, 곡괭이. 곡괭이를 일단 많이 제작을 좀 해줘야겠네요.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하니까.
요거죠, 요거. 요것도 해놓고 삼, 이, 일, 땡! 다 만들어졌네요. 잼 가게도 완성됐습니다. 젤리빈 잼 만들기. 음, 만들었으니까 빨리 만들어라. 오케이. 보상이 뭐 쭉쭉 들어오니까 레벨업이 쭉쭉 잘 되네요. 건물 업그레이드 성공. 튼튼 곡괭이 만들기. 어, 만들기 시작했죠, 이미. 바로 완료했고요. 나무꾼의 집을 이 레벨로 달성해라. 오잉? 오. 아, 곡괭이가 필요하네. 곡괭이를 많이 만들어야겠네요. 자, 월드타운을 했던 보상들이 있습니다. 이걸 다 받아주면, 와우, 벌써 사천 개네요. 그리고 진리의 밑에서 이렇게 뽑기 가능한 무슨 병을 주죠. 여기도 이만큼 줍니다. 어, 그리고 아레나, 아레나는 아직 안 열렸으니까 일단은 이런 거 플레이를 해주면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줘야겠죠. 어, 와, 이거를 준다고? 와, 에픽 위 등급인 것 같죠? 퓨어 바닐라. 와, 갖고 싶다. 일단 저는 사천삼백 개로 뽑기를 할 건데, 요 고급 뽑기권이 세 개나 있네요. 스킵. 조각 두 개는 진짜 선 넘었다. 와, 용감한 쿠키를 줘버리네. 자, 스킵, 스킵, 빠르게 스킵. 다 꽝이네요. 자, 사천삼백 개 가자. Let's go! 뭔가 느낌이 <gasps> 눈에서 빛이 뿅. 무지개는 하나도 없네요. 찍으세요. 머리통을 그냥. 아무래도 레어가 나온 것 같죠, 레어. 당근맛 쿠키, 용감한 쿠키. 하나는 진짜 너무 심하다. 와, 완제품 안 줘? 아, 줬다. 당근맛 쿠키, 완제품 스무 장을 주죠, 완제품은. 와, 완제품만 좀 나와주지. 조각 한두 개는 진짜 너무 심했다. 오!
맡기실 일이 있다면 뭐든 말씀하세요.
블랙베리 맛 쿠키.
퓨퓨퓨 완제품 아보카도 맛 쿠키. 아보카도 맛 저의 탱커죠. 용감한 쿠키, 공주맛 쿠키, 완제품 연금술사 맛 쿠키.
내가 어떤 걸 만들어내는지 잘 보라고.
와, 그래도 레어가 두 개나 떴네요. 음, 어, 세 개 떴구나 레어가. 아, 아닌가? 저거까지 하면 완제품만 네 개 떴네요. 잘 뜬 거겠죠? 근데 에픽이 필요한데, 자, 여기 들어가서 쿠키 레벨업을 좀 해줘야겠죠?
다들 정신 팔려 있을 때 털어주지.
이 캔디로, 별사탕으로 이렇게 주면은 와우, 팔 레벨.
아무도 날 이기지 못할걸?
내가 만든 도구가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됐어. 하하.
쿠키는 공격력 증가 상태가 된다. 어, 이 녀석은 생체 데이터가 많이 모여가지고 조각이 승급을 할 수가 있죠. 별 하나, 오, 쿠키들은 별이 다섯 개까지 달릴 수 있는 그 오성, 오성이라고 하죠. 오성까지 진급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능력치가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spec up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단 위에 보시면 뭐 다들 오 달성했다고 막 난리가 났네요. 자, 요거는 이런 식으로 up을 조금 시켜주고요. 자, 풍요의 분수 일 분당 오십 개, 오 분당 한 개, 오 분당 한 개는 물음표로 되어 있는 건 뭘 줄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소원나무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걸 주시면 됩니다. 쟤네가 나 뭐 이거 필요해 그러면은 그거 주시면 되는 거라. 그럼 밑에 돈이 있죠. 천 원, 천사백 원, 이백 원, 육백 원 막 이렇게 삼백 원, 천팔백 원, 천, 천 원 뭐 이렇게 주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갖다 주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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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보상으로 상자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상자는 하루에 세 번 받을 수 있는 거죠. 여기서는 요거 뭔가 오로라 기둥을 줍니다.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거. 드디어 현상수배 이용 가능이 됐네요. 이 다시 삼을 깼더니 스토리를 쭉쭉 진행하면 컨텐츠들이 이렇게 열리죠. 현상수배가 열렸습니다. 오늘의 현상수배는 골칫덩어리를 해결, 해결해달라는 거리가 올라오지. 음, 버프 효과를 먼저 체크하자고. 아, 능력치들이 저렇게 좋아지는구나. 저런 녀석들을 데리고 가면 오케이. 현상수배에서 이렇게, 지금은 저는 없으니까 이렇게 대충 갈게요. Let's go.
모두 비켜!
자, 잡다 보면 이렇게 보스가 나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걸!
그러면 아주 빠르게 일 단계니까 클리어가 가능하죠. 클리어. 자, 빅토리. 아, 여기서 저 이렇게 두루마리 같이 생긴 거 있죠?
보물은 잘 받아간다!
여기. 저게 약간 스킬 파우더네요. 스킬 파우더.
대왕 채소
skill up 할 때 쓰는 것 같죠? 맞네요. 아, 스킬을 up할 때 필요한 거. 근데 이렇게 보자기에 보면은 능력치가 다 틀리잖아요. 어, 이 녀석은 지원형이라 지원형 거를 써야 되고, 방어형은 방어형 걸 써야 되고, 뭐 회복형은 회복형 걸 써야 되고, 아이고 골고루 다 먹어야겠네요.
내가 만든
자, 드디어 삼십 분 돼서 보상을 챙겨주고요. 아직은 레벨이 낮아서 보상도 조금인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려면 쿠키랑 레, 쿠키성이 레벨 이가 돼야 된대요. 이. 그렇다면 우리의 초라한 쿠키성을 봐주면, 아, 이 다시 십사 용의 언덕을 클리어하고 환경 점수를 육백 점을 달성하라고 하네요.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건 빠르게 성장을 해줘야 되고 시나리오를 빨리 밀어줘야겠죠? 음, 너무 뻔한 소리라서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귀여운 쿠키들을 바라보면서 빠르게 빠르게 레벨업을 좀 해주고요. 방금 전투에서 토핑을 얻었어. 내 쿠키 메뉴로 들어가 볼래? 오잉? 내 쿠키 메뉴. 토핑을 사용할 쿠키를 먼저 선택해야 해.
대왕 채소
이 녀석을 선택하면 토핑 관리라고. 이것이 바로 토핑이야. 우리 우선 첫 번째 토핑을 선택해. 음. 여기서 토핑의 정보를 볼 수 있어. 토핑마다 능력치가 다르니까 필요한 쿠키에게 적절히 장착시켜줘. 어, 중급 단단한 아몬드입니다. 피해 감소가 붙어있고요. 강화를 하면 육이랑 구 강에서 옵션이 새로 열리는 것 같아요. 부업이. 짜잔, 여기에 이렇게 잘 장착됐어. 음, 이 기세를 몰아 강화까지 진행해볼까? 오케이. 강화 눌러주면, 강화하면 이렇게 토핑의 능력치가 올라가. 필요한 재료는 토핑 조각, 그리고 뭐가 있을까? 영에서 일 강 되고 코인이야. 내가 제공해줄게. 이제 강화 버튼을 눌러봐. 와, 화려하다. 빠밤. 자, 옵션이 어, 영 점 이 정도 올랐죠. 아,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네요. 자, 드디어 풍요의 분수 또 받았죠. 저렇게 스킬 저런 것도 받을 수 있네요. 그리고 환경 점수 육백 점 달성하는 건 뭐 꾸미기를 하면 되겠죠.
자, 요거 상자 깠더니 상자에서 잠깐 무언가 쿠키 커터와 같은 신비한 기운이 느껴져. 보물 뽑기가 드디어 열렸네요. 아, 저기서 했더니만 이제 이 컨텐츠가 열렸죠. 뽑기가. 보물 뽑기. 그러니까 뭐 보통 유물이나 그런 거죠. 패시브 관련된 거. 그런 거 같아요. 약간 액세서리 느낌? 스물두 개가 있으니까 빠르게 뽑아볼게요. 어, 여기서도 등급이 에픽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에픽이 하나 안 주는 거니? 어, 안 주네요. 음, 자, 쿠키를 또 뽑아보고요. 아, 쿠키는 계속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쿠키 틀을 주니까 저런 거는 바로바로 뽑아줘야 되고요. 와우, 체리맛 쿠키다.
다 터뜨려 버릴 거야.
다 터뜨려버리고요. 오케이, 체리맛 쿠키까지 뽑아주고요. 지금 이 다시 십팔 거의 다 왔습니다. 요거 하기 전에 우리 수정이 삼천 개가 또 모였는데, 그렇다면 그냥 지나갈 수 없죠. 어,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갈 수 없듯이. 가자, Let's go. 망한 것 같죠? 음, 네, 망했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거 두 개 먹었네요. 어, 뽑기는 어쩔 수 없이 계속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습니다. 아, 보물 뽑기도 마저 해주고요. 자, 고기 젤리 매일 미션. 이것도 고기 젤리를 쓰면 이렇게 진리의 빛을 주고요. 시나리오를 계속 밀었더니 보석을 또 이만큼 주네요. 와, 그리고 진리의 빛에서도 퀘스트가 많이 깨졌어요. 뽑기를 했더니. 그냥 뽑기만 했는데 또 뽑기를 하라고 저렇게 주네요. 완전 꿀이죠, 꿀. 차원 뽑기 드디어 천 개 뽑기가 가능해졌네요. 천 개 뽑기 하면 십 회 뽑기가 되는 거죠. 십일 회 뽑기를 해줘야지 참. 모으는 의미가 없네. Let's go. 자, 어, 참 심란한 그런 뽑기였네요. 어, 기껏 모았더니 말이죠. 그러면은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